안녕하십니까. 만나고 싶은 사람, 듣고 싶은 이야기 최혜심입니다.
김장환 목사입니다. 건강하세요.
프랑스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풀을 베는 농부는 들판의 끝을 보지 않는다. 풀을 베려는 농부가 들판의 끝을 보면서 저 많은 들의 풀을 언제 다 베지? 라는 푸념만 하다 보면 결국 의욕도 잃고 일도 끝내지 못한다는 것인데요. 우리가 살다 보면 앞으로의 일에 대해서 미리 염려하며 걱정하는 경우가 있죠. 아휴, 산더미처럼 쌓인 이 일은 언제 다 하지? 이렇게 미리 염려하다 보면 일 때문이 아니라 염려 때문에 지칠 때가 종종 있습니다. 들판의 끝을 보며 걱정할 것이 아니라 즐거운 마음으로 주변에 있는 풀을 베는데 필요한 준비가 무엇인지를 살피는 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목사님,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정말 이런 염려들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내가 신학교 다닐 때 각 교실마다 명언이 써 있어요.
네.
그 설립자가 해놓은 것도 있고 다른 사람들이 해놓은 것도 있는데 거기 하나가 finish the job.
네.
할 일을 끝마쳐라.
늘 끝나. 네.
참 힘들지. 책 읽다가 한 10페이지 읽고 그만 안 읽고, 성경 보다가 안 읽고, 모든 거 할 때 finish the job, 끝까지 마쳐라.
네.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좀 나도 풀도 많이 베어봤지만은 끝이 없어. 한이 없어.
네.
그러나 그런 것을 오늘 업무량, 오늘 뭐를 어떻게 해야 된다.
네. 예.
그거 마치고 가는 게 낫지.
예.
그래서 finish the job, 모든 거 끝마치는 그러한 풍습을, 습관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네. 만나고 싶은 사람, 듣고 싶은 이야기, 오늘은 한국 유나이티드 제약 대표이사이신 강덕영 장로님을 만나봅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희 극동방송 청취자 여러분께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강덕영 장로입니다. 오늘 이렇게 목사님, 존경하는 목사님 모시고 이런 프로그램을 할 수 있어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장로님, 제약회사 하면은 한국에 한두 개가 아니죠?
네. 예, 한 200개 이상 되는 것 같습니다.
제약회사가 그 200개 제약회사 중에서 유나이티드 제약회사 자랑할 만한 게 있으면 뭐가 있어요?
예.
글쎄, 뭐 저희 회사가 자랑할 만한 거는 그 제일 해외 쪽으로 많이 진출해 있다는 거 하나 하고요.
네.
해외에 우리가 한 30여 개국의 거래선이 있고 베트남에 공장도 있고 뭐 이렇게 해서 해외 진출이 많이 나가 있는 거 하고, 특별히 그 R&D를 투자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리서치를 많이 해가지고 개량 신약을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리서치. 오늘 장로님 회사 한국 유나이티드 제약 별로 들어보질 못했는데요.
예, 광고할 일이 없습니다.
예.
네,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그렇네요.
예, 치료제니까요.
네.
네.
예, 일반 소비자한테는 뭐 알리지 않아도 치료제니까 이제 의료 병원에서 이제 많이 쓰는 약이죠.
네.
그런 게 있구나.
예, 예.
네.
그리고 수출을 하니까 또 뭐 일반 대중한테는 알릴 필요가 없고, 이제 예를 들어서 제네릭이라고 그래서 남의 약을 이제 카피해 가지고 만드는 치료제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제약, 예. 네.
이제 그런 거 말고 우리가 독자적으로 특허를 가지고 또 만드는 개량신약이라는 분야가 있습니다. 그 분야에 우리가 상당히 앞서 나가 있습니다.
그렇구나. 그러면 그 제약회사를 장로님이 어려서부터 내가 자라서 제약회사 하겠다, 그런 결심이 있었어요?
아이, 그런 거 없죠, 뭐. 그런 거, 그 이제
그 왜 시작을 하셨어요?
원래는 제약회사 영업사원이셨다고.
제가 이제
예.
제가 ROTC 일을 해가지고 군대 가서 이제 소대장을 하다가 71년도에 이제 제대를 하고 나오니까 뭐 취직할 자리가 거의 없죠.
근데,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이력서를 한 50통 써가지고 여기저기 집어넣어서 이제 취직한 게 제약회사 영업사원이었죠. 그게 그렇게 해서 인연이 된 거지, 뭐 제약회사라고는 생각을 못했던 분야죠.
아니, 그러니까 제약회사 댕겨보니까 이건 뭐 나도 할 수 있겠다.
뭐.
그게 언제 그런 결심을 하셨어요?
제약회사 다니면서 한 10년 다녔나요? 10년쯤 다니니까 그 나도 한번 해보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뭐 여직원 한 명 가지고 우선 도매상부터 시작한 게 이제 오늘날 이제 이루게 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그때는 이미 결혼을 하시고 제약회사를 시작하셨어요?
그러면요, 결혼했죠.
아니, 그럼 사모님이 당신 뭐 자본도 없고 그런데 뭐 제약회사 하느냐고
그래도 가장이 한다는데 <laughs> 내가 가정을 책임지겠다는데 그 말릴 이유 없죠, 뭐.
한다는데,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 회사가 차차 커가지고 지금은 규모가 어느 정도예요?
예, 예. 저희가 한 3천억 정도 매출을 하니까요. 업계에서 한 15등 정도 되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직원 수가 그래도 상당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직원 수가 한 1,200명.
와, 월급이 많이 나가겠네요.
꽤 많이 나가죠. 월급도 많이 나가고 경비도 많이 나가죠.
뭐 우리는 극동방송 250명에도 쩔쩔매는데 1200명이면 월급 때 되면 걱정이 많이 되시겠어요?
초창기에는 월급 걱정을 많이 했죠. 돈이 좀 모자라면 은행 가서 빌어가지고 꼬다가 월급 주고 많이 그랬는데 이제는 그 단계는 좀 지나가지고 그냥 월급 걱정은 안 하고 이렇게 경영을 하는 단계까지 온 것 같습니다.
예. 그 영업 사원으로 남의 회사에서 고용인으로 있을 때 대부분 술, 담배를 해야 되잖아요. 그때는 그걸 어떻게 극복하셨어요?
글쎄, 그래요. 옛날에는 71년도에는 뭐 담배를 이렇게 넣고 다니다가 드리고 그다음 불 붙여 드리고 뭐 이런 거 있는데, 근데 기독교인으로서 자존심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나도 담배 안 피는데 그렇게까지 안 하고도 또 영업을 할 수 있다 해서 그런 거는 별로 안 했고, 저도 뭐 담배 같은 거 이런 거 별로 피질 않았기 때문에 안 피웠고, 그래서 건강이 지금 나이가 들었습니다만은 건강을 유지한 게 아마 담배 같은 거, 술, 담배를 안 했던 것이 건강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업할 수 있다, 영업할 수 있다. 근데 장로님의 신앙이 아버지 어머니 때부터 내려온 신앙입니까? 장로님 스스로 믿고 신앙생활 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는 신앙이 좀 약했고 어머니는 신앙이 지나쳤고 그때부터 내려온 신앙인 것 같아요.
그렇구나. 어머니 영향.
예, 그 영향이에요.
그러면 몇 남매세요?
예, 우리가 저하고 이제 동생 둘이 있고 이제 그렇죠.
그러면 동생들도 다 믿고.
그렇죠.
그러면 저 결혼하실 때 이미 믿으셨는데 사모님은
왜 거기도 뭐 믿음의 가정에 그렇죠.
믿는 처녀를 그래가지고 믿음에는 뭐 별로 갈등이 없었겠구만요.
없죠, 전혀.
그러면은 장로님께서는 이제 대부분 한국 남자들이 월급은 다 마나님한테 갖다 드리고 이제 늘 용돈 얻어 쓰는데 장로님네는 어때요, 그게?
그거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저는 경제권을 제가 전부 가지고 경영을 했던 거로 생각이 됩니다.
예. 아니
운영을. 그러니까 부인한테 주고 한 게 아니고 제가 가정을 운영을 한 것 같아요.
예. 아니 뭐 저도 우리 사람은 뭐 다행히 돈에 대한 애착도 없고 그냥 뭐 자기 쓸 만큼 있으면 grocery 사오고 빨래 세탁소에 맡기고, 그리고 그 이상 뭐 돈에 대한 애착이 없어요. 그렇게 내가 맡겨도 거기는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다 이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살아왔죠, 오늘날까지.
예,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시구나.
예, 예.
그러면 이제 자녀들을 키우시면서 사모님하고 이따금씩 교육 문제 때문에 뭐 의견 충돌은 없었어요?
글쎄 뭐 특별하게 애들한테 공부 잘하라는 얘기도 해본 적도 없고, 그저 자기들이 열심히 하든지 자기 분수껏 대학을 가게끔 교육을 했기 때문에 그 뭐 문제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뭐 애들이 유학 가겠다는 얘기는 안 했기 때문에 뭐 한 1년 정도 어학연수나 갔다 오고 뭐 그리고 뭐 교육 문제도 유학 문제도 별로 문제 없었고, 또 너무 또 좋은 대학 가기를 또 원하지도 않았고, 예, 그렇게 해서 뭐 교육 문제 큰 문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저 장로님이 ROTC 들어가게 된 동기는?
ROTC가 그 당시에는 인기였다고요. 장교가 된다니까 또 들어간 거죠, 뭐.
예. 그러면 이제 ROTC 하시면서 몇 년 하셨어요?
예. 거의 그 당시에는 3년이 넘었던 것 같아요. 3년이 좀 넘었고 오랫동안 근무했습니다. 저 화천에 있는 7사단에서 철책선, 거기서 소대장을 제가 한 거의 3년 한 것 같아요. 철책선 소대장을.
제가 지난주일 날 거기 갔다 왔어요.
예, 갔다 오셨죠?
7사단 금요일 날.
예, 예, 예. 거기가 아주, 아주 험한 데입니다.
예, 최전방.
우리 저 있을 때 뭐 간첩이 글로 많이 넘어와 가지고 그 철책선은 아주 험해요.
예.
그 사단본부에서 1시간 이상 차를 타고 들어가야 됩니다. 아주 깊이 거기서 소대장을 했는데 제가 병과를 받기에는 통역장교를 받았어요.
그렇죠.
통역을 받아서 통역학교에 가서 이제 교육을 받아서 이 보병 교육을 또 못 받은 상태에서 이제 철책선 소대장을 하다 보니까 뭐 많은 시행착오도 있었고 좀 뭐 어려움이 좀 많았습니다.
아니, 제가 거길 갔는데 대대가 있대. 그 이제 전방위로 들어갔는데 거기 이제 철책선 넘어서 들어가는, 예, 거기 제일 필요한 게 체육기구래요.
예, 예. 예, GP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뭐 거기 소대마다 들어가는 게 뭐 6군데인가 5군데가 있대요.
예, GP요.
예, 거기 체육기구 좀 보내달라고 그래서, 그래 거기 계셨더라면 모시고 가서 구경 한번 그때하고 지금하고 많이 달라졌죠.
많이 틀렸죠. 그때는 71년도, 제가 69년도에 입대를 했으니까 그때 거기가 불모지였어요. 그 지뢰밭이 있는데 그 우리 군인들이 이게 전부 지뢰를 파냈어요.
그러게요. 예.
파내고 세멘트를 이고 가가지고 거기 지피를 만들었어요. 그때 69년도, 70년도에 이제 그 공사를 많이 했죠. 그걸 그때 우물공사라고 그랬는데 그냥 꼭대기까지 세멘트 치고 올라가가지고 그 지피를 만들었어요.
저희가 체육기구를 그 GP마다 해달라고 그래서
아, 그거 아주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예, 다 해드렸어요.
아이고, 큰일 하셨습니다.
예, 대대교회에 또 신시사이저 피아노가 없어서 드럼, 요새 또 젊은 애들이 드럼 치길 좋아하나 봐요. 기타하고 그거 사달라고 그래서 다 사서 갖고 갔어요.
아이고, 큰일 하셨습니다.
아니 뭐
장로님께서 6.25 전쟁을 몸소 겪으셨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때 지켜주심을 되게 느낀 은혜의 시간이 있었다고요.
글쎄요, 제가 그 6.25 사변 때 4살이었어요.
네.
근데 이제 보문동에 살았는데, 어이구, 북한에 있는 그 군대가 와가지고 이제 아버지를 찾아서 죽이려고 그럴 거 아닙니까? 배랑 안에 들어왔으니까. 그래서 우리 아버지가 급하니까는 이제 그 구들장을 이렇게 파가지고 구들장 밑에 숨었고 위에다가 이제 이불을 깔은 거죠. 근데 그 당시에 그 우리 회사, 우리 집이 그 옆에서 학생복을 만드는 공장을 했어요. 여직원들 많이 데리고. 그런데 이제 제가 그 직원들 먹이느라고 호박국을 이만큼 이제 우리 어머니가 이제 공급을 하잖아요. 근데 툇말에서 놀다가 풍덩 빠졌어요.
호박.
그래갖고 거의 3분의 2가 화상을 입었어요. 뭐 형편없이 그냥 익었으니까 그 애를 이제 그 아버지가 이제 그 구들장 밑에 숨었고 위에 저러고 눕혀놓은 거죠. 그게 와가지고 인민군이 놀래가지고 이제 그 아버지가 위기를 면하고 6.25를 이렇게 지냈던 경험이 있습니다.
피난 못 가고.
피난 못 가고. 근데 하여튼 폭격도 안 당하고 그 집이 뭐 아버지도 피난 안 가시고도 구들장 밑에 그 살으셨어요.
예.
그게 오히려 집안을 살린 것 같아요. 화상 입은 게.
그 장로님께서 가마솥에 빠져서 화상을 입으셨는데 그게 오히려 네, 아,
그럼. 그렇죠. 집안.
참 인생을 살다 보면은 뭐 6.25 동란은 뭐 우리가 책임이 없죠.
네.
누가 뭐 저들끼리 전쟁 시작해가지고 고생 많이 했죠. 그러면은 장로님께서 말이에요. 좋은 일을 많이 하신다는데 특별히 극동방송에서 우크라이나 어린애들 도와줄 때 참 크게 도와주셨는데 도와주는 게 더 힘들더라고, 모금하는 것보다.
<laughs> 그러시죠.
어딜 누굴 도와줘서 이게 정확하게 어린아이들한테 가나.
보니까 빌리그램 NGO에서 25명이 거기 나가 있어요.
아, 예, 예.
한국 사람은 못 들어가요, 전쟁.
예, 예.
거긴 나가서 애들 밥 먹이고 또 집 옮겨주고 피난 가는 애들 도와주고 그 지뢰를 묻어서 애들 노는 땅에다 러시아 사람들이 나쁜 사람들이에요.
아이고, 진짜 나쁘네요.
아니 애들을 다 모아가지고 러시아에 가서 호되게 야단치고 도로 보내.
아이고,
그러면 엄마들 빨리 항복하라고.
아이고, 참 대단하네요.
그 심리전이죠. 예. 그래도 젤렌스키 대통령이 죽어도 항복 안 한다니까 얘들이 가서 뭐 너무 혼비백산해가지고 돌아오는 거예요.
아,
그걸 대통령이 보시고 이 전쟁 나면 전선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예.
이 러시아 사람들은 그냥 아파트다 대고 그냥 대포질 막 하잖아요.
아이고,
예. 그러니까 뭐 엄마하고 애들이 기겁하고 거기서 나와가지고 피난도 못 가고 돈 있는 사람은 피난 좀 가고 폴란드로, 헝가리로.
아유.
거기서 이제 정부에서 도와주는 게 있고 이런 민원단체에서 뭐 집 하나 지어가지고 애들 다 거기서 먹이고 참 그런 거 한데 많이 도와주셨는데 6.25를 더 겪으셨으니까 저도 6.25 겪어봤거든요. 제일 힘든 게 어린애들.
그러면요.
예.
엄청 힘들죠.
이제 엄마 아빠 잃은 애들도 있고 어디서 오늘 저녁 자야 되는지 그런 걸 다 체험한 우크라이나 내 밀 같지가 않지요.
예. 그러면요.
예. 그래서 참 그때 많은 분들이 협력을 해주셔서 31억 남겨 모았거든요.
아유, 대단하네요.
대통령한테 보고를 하니까 대통령께서 아이고 KBS도 그 시간에 짧은 시간에 그만큼 모금을 못한다 그러더라고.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그랬어요. 기독교인들은 극동방송 많이 듣기 때문에 호응을 많이 해주더라. 왜? 뭐 이웃사랑에 그냥 귀가 닳도록 설교를 듣잖아요. 우리는 교회 가서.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저희가 단시간에 해가지고 10만 불, 20만 불, 80만 불. 지금 저 우크라이나 대사관에서 대사가 그 영부인이, 자기 나라 영부인이 애들을 그렇게 관리를 한대요.
예. 아, 예.
거기다 돌아오는데 나더러 MOU를 체결하지 않고는 자기네들이 돈을 받을 수가 없다고 그래서 MOU 지금 영부인 사무실, 영부인 그 단체하고도 극동방송하고 MOU를 치러서 저희가 거기다가 100만 불을 보내면은 그거 가지고 애들만 100% 애들만 도와주는 거로 그렇게 지금 MOU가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럼 저희는 이제 다 끝마치고 선터는 거예요.
아이고, 큰일 하십니다. 아이고, 큰일 하셨네요. 진짜, 아이고.
아니, 하나님이 도와주셨죠.
장로님, 그 사업을 일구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덕목이 무엇인지요?
글쎄, 제가 생각하긴 그래요. 제가 흙수저도 아니고, 중간 정도 되는 수준인데 이렇게 사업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게 뭐냐면 사람이 이제 월급 받아가지고 모으는 유형의 재산이 있어요. 뭐 한 달에 500만 원 받았다 그러면 유형의 재산이 있고 그거에 일을 하면서 배우는 무형의 재산이 있어요. 그게 신용이라는 거하고 그다음에 거기에 대한 직업에 대한 지식이라든지 이런 무형의 재산이 쌓여가는 겁니다. 직장 생활하는데 월급만 가지고 내 몇 푼 받는다 이렇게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거를 하면서 배워가는 무형의 재산이 쌓이는 거죠. 그게 무형의 재산이 어느 정도 되면은 사람들한테 신용을 얻어요. 그게 유형의 재산으로 1,000만 원을 벌었다면 무형의 재산은 10억이 될 수도 있고 100억이 될 수도 있어요. 이거를 쌓아서 기회가 되면은 독립할 수 있는 토대가 바로 무형의 재산이에요. 유형의 재산은 어서 빌릴 수도 있고 남의 도움도 받을 수 있지만 무형의 재산은 오직 자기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직장 생활을 하면서 무형의 재산을 내가 많이 쌓지 않았나 이제 그 생각을 합니다.
저희 극동방송이 그 재산을 많이 쓴 것 같아요.
예.
신용, 예, 또 노하우.
그렇죠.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람이 빚지고 사는 게 참 힘들죠.
그럼요.
빚 없이 사는 게 축복이라.
그럼요.
예. 그래, 극동방송이 처음 와보니까 이건 뭐 월급도 밀렸고 전기세도 연체가 됐고, 근데 하나님이 축복을 해주셔서 다달이 월급 나가고 연체된 거 하나도 없고 하나님이 엄청 축복해 주신 것 같아요.
예, 그러면요.
직원들이 행복한 것 같아.
그것도 여기가 제가 10년을 이제 이렇게 아침에 뭐 방송 나가는 것 때문에 하는데, 직원들 하나하나가 주인이더라고요. 주인의식을 갖고 일하는 게 눈에 보이니까, 야, 이 참 경영을 엄청 잘하시는구나. 주인의식에 다 하나하나가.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어떤 사람들이 다른 기독교 단체를 가서 보고 여기 와서 보면은 자기 집에 온 것 같다고 느끼더라고요.
뭐 집 이상으로 규율이 잡힌 것 같고 사람들이 내일이다 하는 느낌들을 가지고 하는 것 같아서 배울 게 많습니다. 저도. 제 생각은 그래요. 극동방송이 방송 중에서 제일 복음적이라고 이제 신자들은 평을 하고 있습니다. 또 어느 방송은 복음적이라고 그러는데 세속적인 또 기독교 방송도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라디오를 틀어도 복음 방송, 찬송, 극동방송 틀고 또 특별히 찬송가가 많이 나온다고 그러더라고요.
찬송가 나오고 설교 나오고. 예. 예.
그래서 좋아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다른 데는 CCM이나 뭐 이런 것들을 일반 뭐 클래식을 많이 틀어주니까 내가 원하는 게 그게 아니고 은혜 받기 위해서 찬송을 듣기 원하는데 뭐 CCM을 틀어주니까 아 이거 채널 돌린다고 그러고, 근데 극동방송은 찬송가 틀어주고.
잘 들어주세요. 예. 엊그저께 제가 이작사 사령부에 가서 설교를 했는데 거기 찬송 부른 사람이 주 하나님 크시도다에 나 같은 죄인을 합송해서 부르더라고. 내가 들어보니까 거기 십자가가 들어있죠. 예수님이 들어있죠. 그 찬송 하나에 내 메시지가 다 들어있어요. 내가 뭐 별도로 설교 안 해도 그 찬송가 메시지 안에 다 복음이 들어있어. 그래서 야, 그런 걸 다 내보내라. 자꾸 내보내라.
그리고 제 생각은 그래요. 이 찬송은 우리 어머니 때도 아주 뭐 많이 부르셨고, 예, 은혜가 되고 옛날에 추억이 생각이 나요.
똑같은 찬송 지금 나가면 은혜가 되죠. 그렇죠.
그 찬송을 들으면 그 어머니 때 또는 내가 어려울 때 힘들 때 기억이 나죠. 그 찬송이.
그렇죠.
그래도 극동방송은 복음방송이라는 게 신자들 사이에 딱 인식이 돼 있어가지고 모금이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장로님 즐겨 부르시는 찬송가가 어떤 곡인가요?
뭐 우리 어머니가 부르던 내 주를 가까이 뭐 그런 찬송이 이제
내 주를 가까이. 네.
어느 때 불러도 은혜가 되죠.
은혜가 되죠.
네.
네.
은혜가 되고 위로가 되고 하여튼 저 주님하고 가까이 가는 게 그 뭐 인생의 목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네.
그렇죠. 예.
됩니다.
장로님 지금 또 문화재단 이사장으로 섬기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네.
예, 그 문화재단을 만든 게 우리나라가 우리가 부르던 가곡이 다 사라진 거 아시는지 모르고 못 불러요. 가곡이 사라졌고 학교에서도 안 가르쳐요. 가곡을 몰라요. 우리가 즐겨 부르던 이제 그런 거가 참 클래식 음악이 너무 이제 쇠퇴를 하고 저희가 이제 오케스트라를 이제 만들어 갖고 거의 한 10년째 오케스트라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름이 뭐예요? 오케스트라 이름이.
유나이티드 필하모니 오케스트라라고 그래가지고 연주를 뭐 1년에 큰 공연만 한 20개 이상 각 그 도 다니면서 하고
네.
그러니까 저 한 몇 명이나 돼요?
예술의 전당 보통 할 때 이제 90명짜리 하고 있고 그 지휘자가 김봉민 씨라고 완전히 공부 제대로 한 지휘자를 썼기 때문에 음악이 아주 제대로 되고 있습니다.
90명.
그래서 그 오케스트라하고 유스 오케스트라라고 그래가지고 또 학생들 키우는 중고등학생 키우는 오케스트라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싱어즈라고 유나이트 싱어즈라고 그래서 합창단이 하나 있어요.
아니, 합창단 있으면 여기 와서 녹음 좀 해서 그게 난 나갔으면 좋겠다.
와. 네.
예, 잘해요. 그다음에 제가 특별히 한 게 이제 우리 애국가가 5년 동안 못 불러진 거 아시죠?
예.
그래서 이번 예술의 전당에서 6개월 됐나? 이 안익태 작품 코리아 환상곡을 전곡을 이제 연주를 했고, 그리고 그거 이제 부산 가서도 했고, 그래서 좋아하시더라고요.
코리아 환상곡. 예.
코리아 판타지가 공연을 못 했어요, 5년 동안. 근데 그거 저희가 했고, 저희가 그 곤지암에서 히스토리 캠퍼스라고 그래가지고 공연장 하나 만들고, 그다음에 그 선교사님들이 한국에 와서 대한민국의 기초를 깎아주셨어요. 예를 들어서 뭐 병원 같은 거 다 그분들이 선교사님들이
학교.
네, 의료 선교사님들.
하셨고, 학교도 전부 그분들이 하셨고, 그다음에 여성 운동, 여성 권익, 그분들이 여학교 같은 거 전부 만드셔서 여성들의 인권을 만들어 주셨고, 성경 번역하느라고 한글을 다시 다듬어 주셨고, 뭐 스포츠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로 선교사님들이 이 땅에 오셔갖고 한국의 파운데이션을 만들어 주셨고, 거기서 키운 사람 이승만 대통령이 대한민국을 이제 건국하는 기초를 놓으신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오늘날의 대한민국은 기독교입니다.
그렇죠.
그게 저는 기독교가 대한민국을 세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고, 선교사들이 왜 이 땅에 왔나? 그분들이 성경을 따라서 온 거 아닙니까? 그래서 성경박물관을 이제 신약, 구약 좀 줬고, 그다음에 저는 확신하는 게,
아니, 그러시면은 워싱턴에 바이블 뮤지엄을 제가 한번 연락을 해드릴게 갔다 오세요. 9층 건물에 모든 번역문이 다 거기 있고 또 옛날 뭐 이사야서 뭐 그런 거 찾은 게 다 거기 있어요.
예. 그런데 저는 걱정이 되는 게 요새 그렇게 청교도가 세운 나라 아닙니까?
네.
그거 다 세웠어요, 박물관. 근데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못하게 해요, 미국이. 그게 웬일입니까?
마귀 때문에, 사탄 때문에 우리도 조심해야 돼요.
사탄,
히스토리 캠퍼스도 정말 이렇게 잘 세워놓으셨는데요. 앞으로 또 이렇게 또 좋은 문화 발전에 또 힘쓰시는 우리 장로님 되시기를 저희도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면 마치겠습니다.
세속 문화가 교회로 흘러들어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속.
아멘.
예, 그러니까 세속의 문화가 교회로 흘러들어가서 교회가
그렇지.
네.
세속화가 됐어요.
예.
방송으로도 흘러들어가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게 예, 세속 문화가 기독교 방송으로 흘러들어가지 않게 해주시고 교회로 흘러들어가지 않게, 교회가 타락하지 않게
감사합니다. 네. 아멘.
장로님 기도가 응답될 거예요.
그거 꼭 돼야 됩니다.
할렐루야. 예.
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만나고 싶은 사람, 듣고 싶은 이야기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